첫인상은 삼 초. 자신이 첫인상에 별로 자신이 없던 분들은 이제 매력 있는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에서 승기를 잡아야 합니다. 여기서 사람들에게 나의 색안경을 씌워주지 못한다면 십 회 이상 만나야 내 첫인상의 인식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 첫걸음, 자기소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일 분을 넘어가지 않는다. 자기소개는 궁극적으로 자기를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해놓고 비호감이 되면 안 하는 게 낫겠죠. 자기 자랑을 하거나 너무 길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무슨 좋은 말을 하든 간에 마이너스입니다. 딱 일 분 안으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소개 초보이기 때문에 하다 보면 말이 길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습하면서 폰으로 시간을 재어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하러 자기소개하려고 연습까지 해, 면접도 아닌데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살면서 첫인상과 인간관계의 중요성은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연습할 가치는 이백 퍼센트 있습니다. 일 분만 연습해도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으로 사십 초에서 일 분을 채워야 될까요? 이. 해당 모임의 목적에 맞는 공감의 말. 기타를 치는 모임에 처음 들어와서 자기소개를 자신의 삶의 철학과 성격에 대해서 갑자기 얘기를 하면 어떨까요? 분위기는 무거워집니다. 그냥 기타 얘기, 음악 얘기가 최고예요. 이렇게 지금 자신이 소개를 하는 모임에 사람들과 공통된 목적이나 서로의 비슷한 점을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공감이 있는 사람에게 더 친근감을 느낍니다. 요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한식 자격증이나 백종원 씨 이야기를 하는 사람에게 더 눈과 귀가 끌리기 마련이죠. 사람이 긴장하면 아무 말이나 막 하게 됩니다. 말도 더듬고요. 그리고 가끔 자신도 모르게 자랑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조심해야 됩니다. 목적은 내가 잘났다가 아니라 저는 여기 있는 사람들과 공통점으로 이러이러한 게 있고 기본적으로 나는 착하고 좋은 사람입니다. 해치지 않으니 잘 지내봐요가 핵심입니다. 삼. 자세와 표정. 사람들은 자신감이 없는 사람보다 자신감 있는 사람에게 더 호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거 아세요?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하면 자신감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십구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어서서 하든 앉아서 하든 자신감 있는 자세로 시작하세요. 그리고는 일단 웃는 상을 하세요. 왜냐하면 긴장하면 사람이 자신도 모르게 표정이 굳고 때로는 인상을 쓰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무표정으로 자기소개하는 사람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친해지고 싶을까요? 그죠? 그래서 말하는 내용 말고도 시각적인 요소가 첫인상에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표정과 자세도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허리와 어깨를 펴고 미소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말할 때 말끝을 흐리지 말고 정확히 맺으세요. 사. 마무리. 중국의 사상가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을 처음과 같이 하면 실패가 없다 라고요. 아무리 일 분짜리 소개라도 사소한 자리라도 마무리는 깔끔해야 됩니다. 미소를 지으면서 겸손으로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모임에 제가 부족해서 배우러 왔으니 많이 알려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요. 비전과 포부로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정말 잘 지내서 좋은 인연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는 인사까지 하면 깔끔합니다. 이제 자리에 앉은 뒤에 다른 사람이 자기소개하는 것을 경청합니다. 핸드폰을 보거나 먼 산을 바라보지 않는 태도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소개를 마친 뒤에도 끝까지 그 시간의 매너를 지켜주시면 그 모임에서 매력 점수가 뿜뿜 올라갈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소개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직장, 회사의 면접 때보다 사교, 만남, 취미, 비즈니스에 좀 더 어울리는 방법입니다. 면접을 위한 자기소개는 제가 또 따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